어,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신 하나님은 이 백성들을 향한 어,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은혜로 택하셔서 이 백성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이 땅 가운데 일하시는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어, 드러내는 그런 도구로 이 백성을 사용하셨죠. 애굽에서 엄청나게 번성하게 된 이 백성들을 주님이 이제 이끌어 내셨는데, 주님은 이 백성들을 향해 새롭게 살아갈 법을 주셨고 그 법을 레위기가 잘 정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레위기의 가장 첫 절에서 우리는 출애굽 당시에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품으셨던 마음을 한결같이 끌어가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실 때 모세를 통하여 말하기를 백성들을 이끌어내는 것은 나에게 예배하게 하기 위함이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먼저 우리와 만나기를 원하신 것이지요. 그리고 그분께서 오늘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주님이 모세를 먼저 또 부르십니다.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주님은 더 많은 백성을 부르기 위해서 모세에게 가장 먼저 예배법을 가르치고 계신 것이죠. 주님께 나올 수 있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한 가지 기억할 것은 하나님이 오늘 나루, 나를 부르고 계신다는 그 은혜의 현장입니다. 우리를 만나길 원하고 계세요. 우리는 때때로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많이 외면하는 것 같습니다. 삶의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과 삶이 바쁘다는 그런 상황들 속에서 때로 우리는 하나님을 돌아보지 못하고 아니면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에 가장 막다른 길에 다다를 때쯤이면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어, 나는 돌아섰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시고 저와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많은 순간 하나님 앞에 돌아서고 하나님 앞에 범죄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정말 주님이 정하신 그 예배를 잘 드리며 나아올 때 주님은 언제나 그를 만나주셨고 그를 기다려 주셨습니다. 우리가 힘들 때 주님을 찾기보다 오늘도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이어서 예배법이 무엇인가 그것을 알려주는데요. 의미를 돌아보면 이것은 주님께 나아가는 길의 모형입니다. 어떻게 하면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을까? 구원하시는 과정이 이 제사를 통해 다 드러나, 드러나게 되어져 있었습니다.
레위기에 나오는 여러 예배법들이 저마다의 의미를 다 하나하나씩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사를 그저 드리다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되고, 또 그냥 예배를 드리다 보면 나는 어떤 존재인지 알게 되고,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크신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는지를 깨달아가게 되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일 장은 번제에 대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번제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요. 먼저는 번제는 화재로 드려졌습니다. 모든 것을 불로 태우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에게 심판을 떠올리기도 하고 동시에 우리의 모든 것을 정화하는 것을 의미를 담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물을 씻어내는 과정도 거치고요. 제물에게 나의 죄를 전가하여서 그리고 피를 흘리는 것까지가 다 이 제사의 과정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은 언제나 이 제사를 드릴 때 나의 죄와 죄의 결과에 대해서 항상 돌아보게 되었죠. 어, 또 한 가지는 이 제사를 드리는 제물이 언제나 흠이 없는 제물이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음, 상황에 따라서 형편에 따라서 어, 제물의 형태는 다를 수 있었습니다. 소가 되기도 했고요, 양이 되기도 했고 때로는 작은 새가 되기도 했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오든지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꼭 한 가지 지켜야 했던 것은 그것들이 흠이 없어야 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어, 어떠한 최상품의 제물을 받기를 원하셨는가 라고 한다면, 물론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최선의 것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지만 이것은 그 의미보다 훨씬 더 어, 귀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바로 흠없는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것이 예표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 하나님 앞에 흠이 있는 제물들을 가지고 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것이 주님 앞에 문제가 되죠. 그런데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가치가 떨어지는 것, 그저 값싼 것을 가지고 왔기 때문이 아니라 흠없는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데 그 의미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번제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구원의 방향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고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싶은데 죄로 인해 그 간격을 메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면 꼭 거쳐야만 하는 과정이 있는 것이죠. 거룩하신 하나님을 향해 가까이 다가갈 때 우리의 모든 죄를 태우고 씻어내는 과정이 필요한데 내 힘으로 되지가 않기에 우리는 흠이 없는, 나처럼 흠이 있는 것이 아니라 흠이 없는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그분의 피가 우리의 죄를 씻어낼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중간한 마음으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번제의 특징은 모든 이 제물에 쓰이는 것을 다 하나님 앞에 불태워 드렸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의 몸과 영혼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예수님을 붙들 때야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특별히 백성들은 이 번제로 매일 드리는 제사를 지냈습니다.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매일매일 번제를 드렸어요. 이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매일 매순간 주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함을 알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 예수님 의지하며 살아가야 함을 알려줍니다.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의 하루의 삶 속에서 어떤 것이 우리 인생을 정말 가치 있게 하고 우리 인생을 감사와 행복으로, 참된 행복으로 이끄는 길인지를 우리가 진지하게 고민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길이 그저 어떠한 의무감이나 우리의 두려움이나 어떤 우리 인생의 유익으로 인해서 이 길을 걸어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가야만 하는 길이기에, 정말 내가 가고 싶은 길이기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가고 싶다 보니 예수님의 십자가를 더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예배드리며 그 길로 주님과 함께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